이재명 국민주권정부에서 공정위의 역할에 대해서 대통령님도 그렇고 중소기업이라든가 국민들께서 그 거는 기대가 크지 않습니까? 근데 보니까 이제 전문성도 키워야겠지만 조직도 어 지금 접수된 사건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신속하게 또 시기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그 규모의 확장도 필요한 것 같은데, 지금 보니까 사건 처리 건수가 굉장히 많죠.
네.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사실은 이제 중소기업은 경기도에 많지 않겠습니까? 경기도에 있는 중소기업 업체가 부당한 피해를 당했을 때 서울 사무소에 가서 접수하고 처리하거나 이렇게 하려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어, 대면 서비스에서도 굉장히 부족함이 느껴져서 이 경인사무소 설치가 좀 필요하다, 이 주장이 예전부터 나오고 있었고 저도 그 주장에 하는데 지금 이번 예산과 관련해서 좀 반영된 바가 있습니까?
본부 증원 예산은 현재 반영이 돼 있고요. 경인사무소 관련 예산은 반영돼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경인사무소는 예산 증, 증액이 필요합니다.
지금 이제 공정위 직원 일 인당 적정 처리 건수는 세 건에서 네 건 정도인데 지금 칠 점 오 건이라고 되어 있어서요.
네.
또 공정위 직원들의 전문성 향상이라든가 또 국제적인 또 규범이라든가 또 국제 무역과 관련된 분쟁 소지도 있지 않겠습니까? 등등 여러 가지 좀 폭넓게 그리고 또 분야별로는 심도 깊은 그런 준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